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태어나자마자 어, 말하고 생각하고 걷는 것이 아닙니다. 뭐 우리 특히 걷는 걸 예로 들어보면 어른이 되면 걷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여기지만 사실은 어려서 걷기 시작할 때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넘어졌다 일어나기를 반복하면서 걷습니다. 그게 인생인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마치 걷는 것과 같아서 우리가 하는 많은 일들이 처음부터 누구나 잘 하는 일은 아무도 없죠. 우리가 하다가 안 되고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또 그때 이제 넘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엄마 아빠가 그래도 한번 일어선 걸로 박수 쳐주고 또 격려해주고 잘했다 그러고 그때마다 이제 박수 쳐주고 웃어주면서 그 힘으로 일어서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 땅을 살아가고 신앙생활에 나갈 때 우리가 때로 넘어지고 실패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있기 때문에 주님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은 믿음 안에서 일어서고 또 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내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오늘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내일을 계획하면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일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크게 세, 세 가지 단계를 거치실 때가 많습니다. 첫째는 이전 일을 떠나보내게 하십니다. 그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제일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일을 떠나보내게 하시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사건이고, 두 번째, 떠나보낸 우리의 빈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새롭게 하십니다. 이게 두 번째 일이고, 세 번째는 새로워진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꿈을 주셔서 우리 삶에 새 일을 행하는 경우, 이 경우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시는 세, 세 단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이런 패턴으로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했던 말이 본토 친척 아버지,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를 보내셨습니다. 떠나 보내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셨던 말씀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하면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마음을 새롭게 하신 뒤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죠. 열국의 아버지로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첫 단계는 언제나 우리의 과거를 건강하게 해결시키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건강하게 해결하지 못하면 항상 우리의 인생은 과거에 발목 잡히게 됩니다. 인생의 불행, 상처, 실패, 또 우리 왜곡된 어떤 성품들, 이런 것들은 언제나 우리 마음 가운데 아픔으로 남아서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때때로는 우울하게 만들고 우리 인생을 과거와 똑같이 불행과 상처와 실패로 이끌어 가거든요. 그래서 과거라는 것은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와 같습니다. 이 브레이크가 아주 중요한 기능이잖아요. 근데 브레이크가 설 때 서고 또 가야 될 때는 이 브레이크가 풀어주면 잘 사용되게 되면 꼭 필요한 장치지만 사실은 브레이크가 고장나 버려가지고 서야 되는데 서질 못하고 가야 되는데 멈추게 만들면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이런 과거의 이런 문제들은 마치 우리 인생의 브레이크와 같아가지고 우리 인생의 목덜미를 꽉 쥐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은혜 가운데 이것들이 잘 해결되면 이, 이것이 힘을 못 써요. 우리 인생의 목덜미를 꽉 잡고 있는 것이 힘을 못 쓰고 우리 은혜 가운데 우리가 계획한 대로 우리가 생각한 대로 우리 인생을 가기도 하고 멈추게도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성령님께서 하신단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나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과거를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뒤돌아보면 그 당시는 힘들었고 그 당시는 아팠지만 뒤돌아보면 이게 악에 받쳐가지고 원망이 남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감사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작지만 후원하고 있는 예자회라는 단체가 있죠. 예자회가 줄임말인데 예수자랑 사모선교회라는 단체예요. 이 단체는 이제 남편 목사님이 일찍 소천하셔서 홀로 되신 사모님들의 모임이에요. 근데 이 사모님들의 면면을 보면 사모님들이 다 똑똑해요. 보면 대부분 보면 뭐 사모님들이 뭐 학교로 보면 뭐 연대, 이대 뭐 이런 데 나오신 분들도 많고요. 그러다가 은혜 받고 또 남편을 만났는데 이제 전도사님이나 목사님 만나서 사모님 되고 막 이렇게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소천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교통사고나 갑자기 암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또 제가 예전에 이제 같이 목회하던 분은 갑자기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소식을 들었는데 루게릭병이 찾아와가지고 이제 근육이 풀려가지고 저하고 나이가 똑같거든요. 휠체어가 아니면 생활할 수가 없고 이제 루게릭으로 근육이 굳어서 가만히 있어도 입이 뿌뜨러지면서 침이 막 흘러내리는, 그래서 더 이상 목회할 수 없는 그런 질병에 걸렸습니다. 원해서 걸린 것이 아니라 원치 못하게. 근데 예자회 같은 경우는 남편을 떠나보낸 거 아닙니까? 갑자기 떠나보내고 갑자기 홀로 되어서 외롭고 힘든 그 마음은 이걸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인생이 마치 지옥과 같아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그렇게 힘들다 그래요. 어린 자녀들 남겨놓고 자녀들 울고 있는데 자녀들에게 뭐 하나 해줄 수 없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자신이 고달프고 외롭고 혼자 어떻게 안 되니까 힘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힘차게 일어나서 정말 다시 세상으로 나갈 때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으로 세상에 나갔는데 이제 사모님들 얘기 들어보면 또 예자회에서 보내는 이제 약간 소책자 같은 게 있어요. 멸시를 당하고 남편 없다고 무시를 당하고 또 안 좋은 일 당하고 수치를 당하면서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 살아가는 그런 사모님들이 과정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당장 하루하루는 죽을 것 같은 고통을 겪고 돈이 없어서 아이하고 부둥켜 운 적이 한두 날도 아니었지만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대부분 글을 쓴단 말이에요. 저는 글을 쓰면 그런 글을 보면서 아, 정말 훌륭하다. 얼마나 믿음이 좋으면 그런 상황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 잃지 않고 어린 아이 부둥켜 안고 어? 일 다니면서 그 아이 부둥켜 안고 예배드리고 새벽기도 드리고 하나님 없이는 뭐 안, 안 된다고 일을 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모님들 보면서 야, 이건 진짜 대단한 믿음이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겠다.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막 절로 나온다는 말이에요. 남편이 일찍, 일찍 죽었다는 사실 그 자체로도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상처고 두려움인데 또 막상 목회했으니까 무슨 돈이 있습니까? 또 큰 교회, 아주 큰 교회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은 사모님들이, 목사님들이 안 계시면 그냥 다 사택 비워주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 애들 둘 데리고 그냥 단칸방으로 나가는 사모님도 많고 또 여자 혼자 힘으로 아이를 키워야 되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삶의 현장에 나가야 되고 이런 기억들이 억울함이나 원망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성령님께서 그들 안에 역사하시면서 그들의 상처를 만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만지셔서 그들 안에 새로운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단체가 정말 존경스러운 그 이유는 뭐냐면 그런 상황이니까 사모님들이 대부분 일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서도 이 사모님들이 봄이면 모여서 매실을 따다가 다 같이 모이고 주말이면 따는 거예요. 그냥 모여가지고 따다가 그걸 그냥 매실 그 담가가지고 매실 액기스를 팔고 또 이렇게 가을 되면 이렇게 그 뭐죠? 메주를 써가지고 그 청국장 같은 걸 담아서 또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이런 또 단체 팔고 그걸 모아가지고요. 또 장학금을 줘요. 힘든 사람들 장학금 주고 또 먼저 소천 또 이제 어느 목사님 돌아가셨다 그러면 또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그들에게 장학금 주고 그러면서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위로를 주고 또 그들을 심방하는 거 심방하면서 본인들이 너무 행복해하고 보람을 느끼고 또 그런 걸 보면서 야, 진짜 아름다운 모습이다. 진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라고 감동을 받을 때가 참 많은 거죠. 이게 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부터 그렇게 했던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남편이 도로 죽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가족들이라도 부모 형제라도 예수님 믿으면 되는데 그 와중에 부모 형제가 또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럼 어디 하나 의지할 수 없어가지고 방 구석에 들어가지고 불을 한번 켜지 않고 몇 년을 그냥 혼자 살던 사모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안 되겠다. 또 하나님께 다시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 상처를 치유하고 그런 아픔의 과정과 실패의 과정과 큰 좌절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성령님을 의지하니까 과거를 팍 만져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자녀들이 잘 되고 또 그 자녀들이 복을 받고 그 자녀들이 세상적으로도 성공하는 것을 보면서 간증을 하고 너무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보셨다, 지키셨다라는 그런 간증. 이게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 이전은 사울이었잖아요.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죽이는데 앞장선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이 언제 변했습니까? 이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예요? 그분이 성령님이라고요. 지금 계시지 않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지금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 안에 함께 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이 부르실 때 제자들이 보면 처음에 믿음이 대단했다고요. 가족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께 걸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반 동안을 예수님을 철저히 따라다녔다고요. 근데 제자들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철저한 실패였어요. 철저한 실패. 예수님만큼은 성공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만큼은 결국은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우리 역시 예수님과 함께 빛을 볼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너무 나약하게 제자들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제자들은 예수님을 마치 하나님처럼 왕처럼 떠, 떠, 떠받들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자신들보다 더 약한 거예요. 자신보다 더 부족한 거예요. 로마 병정이 때릴 때 저항 한번 못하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실망하고 상처받고 예수님도 별거 없네 이러면서 결국 예수님 죽었을 때 제자들에게 남은 것은 인생의 큰 좌절만 남았다고요. 그래서 결국은 다 고향으로 돌아가잖아요. 다 쓸모없다 생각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언제 변화됐죠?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성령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변화됐습니다. 성령님이 그들의 상처를 만지고 극복하게 만들고 과거를 새롭게 하고 난 다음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종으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제자들의 노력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결심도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불처럼 급한 강한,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제자들에게 임하셔서 제자들의 과거를, 실패를, 좌절을, 상처를 막 만지고 고치고 치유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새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흘려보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 첫 번째가 있다면 다시금 성령 충만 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하셔야 되거든요. 주님, 이천이십사 년도를 지나보고 또 우리의 그 과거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께 사로잡혀서 정말 건강하게 이천이십오 년도를 힘차게 출발하기 위해서는 주님, 다시 한번 성령 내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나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 주님밖에 없으니 성령님 나를 붙들고 이끌어 주십시오. 이런 간절함 가지고 나갈 때 비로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강력하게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할 때 이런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사람의 의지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반드시 도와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면 그 힘이 우리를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처가 치유될 뿐만 아니라 삶에 기쁨이 팍 찾아온다고요. 이 기쁨을 만나야 됩니다. 상황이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뺏기지 않는 기쁨, 여전히 내 계획대로 풀리질 않아서 답답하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 역사할 것이라는 믿음, 확신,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있어야 우리 인생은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 그 기쁨이 나를 딱 붙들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우리 인생을 향한 그런 거룩한 꿈이 우리의 심장을 막 뛰게 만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십 대나 삼십 대나 사십 대나 오십 대나 천국 갈 때까지 정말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꿈이 우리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좋으면 얼굴이 환해지고 또 누구나 기분이 좋으면 목소리가 커지죠. 좋은 선물을 받으면 목소리가 막 커지지 않습니까? 오늘도 보니까 파틀락 한다고 이렇게 먹을 때마다 음, <laughs> 제가, 제가 다, 다 맛있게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좋으면 목소리가 커지고 좋아지죠. 또 사람은 간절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흥분이 됩니다. 그 간절함을 얻기 위해서 흥분을 하면서 목소리가 커지고요. 또 다급한 상황을 만나면 목소리가 커지죠. 어제는 제가 집에 이제 전등을 가려고, 전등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전구가 아니라 전등 자체를 떼내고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제가 좀 기술이 없어요. 쇼트가 나가지고 펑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차단기 다 떨어지고 이제 그래서 사람 이렇게 이제 어디가 거기 불러다가 이렇게 고치고 했는데 다행히 다치진 않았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 하면 사모님이 옆에서 보다가 깜짝 놀란 거예요. 번, 불이 번쩍거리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지난 오늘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고 묵상하다 보니까 아, 사람이 이렇게 너무 다급한 순간이나 너무 힘든 순간을 만나면 나도 모르게 어 하면서 소리가 나는구나. 이런 경험을 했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이런 간절함으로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거예요. 간절함으로 성령님 정말 내게 오셔서 다시 한번 나를 만져주십시오. 오늘 더 깊이 나를 만나 주십시오. 오셔서 나의 모든 과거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해주시고 고쳐주시고 건강하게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때때로 완악한 우리의 성격들, 잘못된 습관들, 여전히 죄에 빠져있는 모습들, 끊어지지 않는 악한 습관들 진짜 십자가 보혈로 씻어버리고 새롭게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임재하여 주십시오. 간절하게 기도하고 매달리십시오. 정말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요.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더러운 귀신 떠나가고 우리의 삶은 열릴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처음 고치는 방법인데, 첫 번째 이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는 첫 번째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이냐? 첫째는 오늘 말씀처럼 과거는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오늘 성경 본문 보겠습니다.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뭐라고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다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어제는 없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과거는 이제 사라진 거예요. 영적으로 진짜 진실은, 진짜 truth, 진실, 우리의 과거는 이제 다 사라진 거예요. 다 회복된 것입니다. 이걸 받아들이십시오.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마귀가 계속해서 과거를 생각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과거에 나를 괴롭혔던 것, 나를 힘들게 했던 것, 내가 과거에 힘들게 살아왔던 것, 끊임없이 괴롭힐 때 고백하십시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지나갔다. 과거형이잖아요. 지나갔다니까요. 일 초 전에도 이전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우리의 과거에 우리를 실패하게 만들었던 아픔들, 실패들, 좌절들, 상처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아픔들, 문제들, 이런 것들 이미 지나갔습니다. 근데 마귀는 그걸 지나간 것을 마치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것처럼 다시 생각나게 만들어요. 그 사람의 감정을 뒤흔들고 우울하게 만들고 흥분하게 만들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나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받아들이고 과거는 지나갔음을 고백하십시오. 그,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내일을 꿈꾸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첫 번째는 과거는 지나갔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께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두 번째 방법, 용서라는 거예요. 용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용서라는 것은 과거를 아름답게 떠나보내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이에요. 우리가 과거를 떠나보낼 때도 그냥 묻어두는 게 있고요. 떠나보낸 건 아니지. 사실상 여전히 가시같이 남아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미움이나 증오나 원망 같은 것들은 가시와 같은 거예요. 가시를 내가 갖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마음에. 가시는 나를 찌르는 거예요. 가시는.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을 했겠죠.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했겠죠. 그러나 잘못은 내가 하진 않았지만 내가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이나 증오나 원망을 갖고 있으면 마치 내 안에 가시가 있는 것 같아서 잘못은 저 사람이 했는데 내가 계속 찔리는 거예요. 내가 계속 아픈 거고, 내가 계속 상처를 받게 되고, 내가 나의 마음이 계속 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움은요, 결국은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고 건강을 상하게 만들고 인생을 다 아프게 만들어요. 절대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용서를 통해서 이런 과거의 상처나 미움이나 증오를 아름답게 떠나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가시를 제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용서라는 것은 이 가시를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가시를 하나씩 하나씩 뽑는 작업이에요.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비록 십 년 전 거는 다 잊혀졌을지라도 어찌 보면 우리 안에 바로 어제 상처받을 수도 있고 일주일 전에 또 그럴 수도 있고 또 앞으로 살다 보면 어느 날 또 예상치 못한 상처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원수마귀는 우리에게 미움과 증오와 원망을 주거든요. 그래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망이나 미움은 우리의 기억을 왜곡, 왜곡시킵니다. 그래서 올바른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계속 그걸로 우리를 찌르게 만드니까 내가 괴로우니까 내가 괴로우니까 어떻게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가시가 제거돼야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나에게 상처를 줬던 사람들이나 환경들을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나오십시오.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 상상하면서 나에게 상처를 줬던 상황이나 그 사람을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나오세요. 데리고 나오십시오. 그 다음에 그 십자가를 내가 바라보시고 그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쏟으신 그 피를 바라보십시오. 그 다음에 나에게 상처를 줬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그 피를 덮으십시오. 덮고 보혈 안에서 이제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나에게 상처를 주고, 하나님 이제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을 십자가에 흐르는 보혈로 용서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십자가로 흘려 보내겠습니다. 이걸 반복하십시오. 반복하다 보면 어느 날 샘물이 팍 터지는 것처럼 우리 안에서 기쁨이 올라옵니다. 기쁨이 올라올 때까지. 기쁨이. 그러면 확 기쁨이 올라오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상처와 아픔과 내가 미워했고 원망했고 그런 상처에 묶여있던 환경들 상황들이 저절로 흘러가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를 이루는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용서는, 첫 번째는 타인에 대한 용서라면 나 자신에 대한 용서가 필요합니다. 우리 이 땅을 살아오면서 누구나 다 목표가 있었고 누구나 다 뭔가 계획이 있었는데 우리가 목표를 다 이루면서 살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다 계획을 다 이루면서 살지 못할 때 우리는 스스로 내가 참 못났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어리석다고 생각하고 내가 나 자신을 한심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렇게 멍청하게 당황, 당황하고만 있었지? 한, 말 한마디라도 할걸. 내가 억울하다고, 난 잘못한 게 없다고, 당신이 나를 오해했다고 한마디만 해도 할걸. 근데 그렇게 말하지 못한 내 자신이 원망스럽고 한없이 초라해 보이고 또 한없이 내가 밉고 어리석어 보일 때, 그때 내 자신이 그렇지 않다고 말해 주십시오. 그때는 침묵했던 게 가장 좋았던 방법이야. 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했을 뿐이야 라고 여러분 스스로를 용서하고 또 여러분 스스로를 위로하고 또 그 과거를 떠나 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이런 나 스스로 용서할 부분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안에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악한 마음으로 비롯된 반복적인 악한 습관들이나 죄가 있어요.
이것들은 진짜 우리 속에 견고한 진이 돼가지고요, 떠나보는 것 같은데 또 들어오고 떠나보는 것 같은데 또 들어오거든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주님도 아신다고요. 이 방법을 계속해서 사용하십시오. 자꾸 십자가를 씻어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나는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그런 여러분 자신을 죄책감에 빠지지 말고 용서하십시오. 그래야 마귀가 역사하지 않는다고요. 죄책감에 사로잡히면요, 신기한 게 나만 괴로운 게 아니라 내가 죄책감과 상처에 사로잡히고 있으면 자꾸 이게 다른 사람에게 전가가 돼요. 자꾸. 자꾸 다른 사람들 죄책감을 주고 사람이 다 그렇게 되기니 마귀 역사예요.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고 나 때문에 상처받게 만들고, 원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지 않았는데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고요. 이걸 잘 해결하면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참된 행복과 기쁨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기대. 그리고 하나님을 기대할 때 주시는 마음가짐 가운데, 말씀 가운데 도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기대하고 도전하라. 마음이 병들면 기대가 다 사라집니다. 어떤 사람에게 큰 실망을 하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다 사라져요. 그러면서 내가 뭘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려요. 내가 뭘 할 수 없다고 자꾸 생각을 해요. 아예 그런 생각조차 안 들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이게 마음에 큰 질병이 들으면 그래요. 그래서 뒤돌아보니까 꿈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열정도 없고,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마귀가 하는 짓. 우리 인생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마귀가 하는 짓. 하다못해 맛있는 밥이라도 나가서 사 먹고 싶어야 되는데 그런 마음도 없는 거예요. 이 마귀가 이런 생각 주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령님은 꿈의 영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보십시오. 밥맛이 돕니다. 없던 밥맛이 돈다니까요. 성령 충만 받으면 운동하고 싶어지고요. 성령 충만 받으면 청소하고 싶어지고, 성령 충만 받으면 이천이십오 년에 뭔가라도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게 없으면요, 이천이십사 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나 그날이 그날인데 뭘 그렇게 유난, 아닙니다. 그렇죠. 물론 그날이 그날이죠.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틀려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받으면 이상하게 뭔가 하고 싶다니까요. 이천이십오 년에 뭔가 새로 해봐야지. 말씀을 한번 읽어봐야지. 제가 오늘 어, 카톡을 하나 받았는데 참 감사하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본인도 어떤 일을 했는데 사명을 감당했는데 유익이 되고 참 좋았다. 내년에는 말씀을 열심히 읽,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카톡이 왔는데 제 마음 가운데 참 위로가, 저한테도 위로가 되고 하나님께도 감사가 되더라고요. 그건 아무리 작으면 어떻습니까? 작은 거라도 성령께서 임하시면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꿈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꿈 붙잡고요, 도전해야 됩니다. 그 꿈 붙잡고 무엇인가를 시작해야 된다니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성경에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갔다 그랬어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과정.
그러니까 그 두 제자의 고향은 엠마오, 엠마오였던가 봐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을 뭐 서로 얘기하면서 내려갈 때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만나셨습니다. 그래서 그 두 제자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홀연히 떠났거든요. 그때 그 두 제자가 이후에 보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 둘이 했던 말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할 때 우리 마음에 마음이 불 붙는 것 같지 않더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고요. 말씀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고 은혜가 임하면요, 우리 마음 가운데 뭔가 불이 있어요. 불. 불은 뭔가를 만들어낸다고요. 뭐 태우든지 소멸하든지 새롭게 하든지 모양을 바꾸든지. 그래서 성령님이 임하면 성령님 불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무엇인가 새로운 열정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과거에는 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용기가 생기고 새롭게 시작해 볼 수 있는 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여러분 안에 성령님의 감동이 있거나 말씀이 있을 때는요, 그 말씀을 꽉 붙잡고요, 어떻게든 해봐야지, 어떻게든 잘해봐야지, 최선을 다해봐야지, 좋은 결과 만들어봐야지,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해봐야지, 이런 믿음으로 주께 나가보십시오. 그럼 주님께서 여러분을 탁 붙잡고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거라도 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대부분 다 잘하고 계시지만 주일 오십이 주 내가 완성 한번 해봐야 되겠다. 특별히 설교 노트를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이어리를 다 줬잖아요. 제가 오늘 안 갖고 나왔는데 보니까 또 어젯밤에 여기다 설교 노트를 딱 적은 거를 저한테 보내줬어요. 근데 노트를 어떻게 이렇게 잘 정리를 했는지. 그래서 제가 우리 이제 설교 노트를 적는 이제 그 카페 그런 게 있잖아요. 여기도 올려도 괜찮겠다 할 정도로 깔끔하게 적어가지고 올렸더라고요. 저한테 카톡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그냥 설교 노트 어차피 다이어리 받았잖아요. 그냥 쓰지 말고 거기도 한번 설교 노트 오십이 주 한번 써봐야지. 이, 이 예배를 수요일로 확장시켜보고 금요 기도회로 확장시켜보고 전도로 확장시켜보고 무엇인가 꿈꾸는 인생이 돼야 됩니다. 내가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안 된다고 포기하면 아무것도 안 되지만 내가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결단할 때 은혜 주십니다. 건강 주십니다. 환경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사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철저하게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진짜 우리의 과거는 이제 잊어버리고 철저하게 예수님께 붙어서 이제 떨어지지 않겠다. 예수님의 껌딱지가 되겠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 힘차게 불러보시면서 나가면 반드시 주님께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한 해 가운데 하나님의 큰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